김돈이 말할 때 태클 안 거는 사람?
김돈이 말할 때 태클 안 건 사람 감염자다 이거.
알았어. 뭐야, 방금 과자 먹는 소리 누구야?
응.
네.
누구?
나도 과자 먹어야겠다.
다음 감염자 자동쿤.
어우.
다음 감염자 자동쿤이요.
그래, 자동 죽이고 시작하자.
왜 또?
괜찮다.
왜 왔어?
아, 근데 저번에 그 알버트 김님이 그랬어.
자동 죽이고 시작해.
한 명 죽이고 시작하면 유리하대.
뭐? 그럼 자동쿤 죽여요.
오케이, 오케이.
과자 먹었으니까.
자동 죽이고 시작하자.
뭐가 유리해?
과자 먹었으니까 죽여요.
누가 과자 먹었어?
자동쿤.
나 아니거든?
아, 과자 먹었으니 범인이네.
나 감염자 아니거든? 아직도 시작 안 했으니까. 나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? <laughs> 되게 논리적으로 했던 것 같은데?
응?
타블라 늑대지 그거는. 타블라 라사는
아, 타블라 라사가 아니고 타블라 늑대.
좋아.
그 우주 가신 분이 만든 거고.
시작하자.
그럼 과자 누가 먹었어?
나 아니야.
과연 나는 감염자, 감염자?
전 아니에요. 저도 아닌데요.
응.
감염자인가?
저
아.
나 아니야.
아니에요.
생존자, 생존자.
저 과자 먹고 싶어요.
암튼 저는 아닌 듯함.
응.